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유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신은하tv 신은하입니다.
네, 오늘 또 은하 언니 모시고 저희가 이제 북한 출신들이다 보니까 어 이제 또 다가오는 아마 다음 주면 지금 육이오거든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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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그래서 육이오 전쟁에 대해서 이제 저희가 좀 다뤄보려고 하는데 이제 은하 언니 같은 경우는 고등학교를 북한에서 다 졸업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배웠던 것만큼은 알, 알지 못할 수는 있으나 그래도 너무 어린 시절부터 가르치기 때문에 언니도 어느 정도는 알고 계실 것 같은데.
음, 음, 그쵸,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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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고 있다라는 것보다는 아예 그냥 세뇌당해서 왔죠.
네. 아, 세뇌당해서 온 건데 북한에선 육이오 전쟁을 뭐라고 부르는지 아나요, 언니 혹시?
네. 어, 육이오 전쟁을 북침이라고 하잖아요.
어, 아, 그 북침인데 그 우리나라는 한국전쟁, 육이오 전쟁이라고 하는데 그래요, 맞아요, 언니.
어, 어, 어. 조국 해방전쟁이잖아. 어.
조국 해방전쟁이라 그래요.
어, 어, 그쵸. 조국 해방전쟁. 그 말에 자기들이 남침을 했다라는 게 들어간 거잖아.
다 들어가 있잖아.
어, 어, 그치.
그래놓고는 북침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봐봐요. 왜 조국 해방전쟁이냐?
어, 어, 음,
얘네들 입장에서 미제가 우리나라 반쪽 땅 남조선을 차지하고 식민지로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미제를 몰아내고 조국을 통일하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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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치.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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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구호였어요. 그래서 내려온 거예요. 남녘의 동포들을 해방시키고 미제 침략자들로부터 우리 반쪽 땅을 찾아온다는.
음, 음. 아, 정말 교묘하고 머리가 좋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국정원에 들어왔을 때, 언니 이제 국정원에 들어와 조사 받으실 때 육이오 전쟁 얘기 안 해주시던가요, 선생님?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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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는 그때 당시에 너무 어렸어가지고, 대신 부모님한테는 그런 말을 하셨겠지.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언니는 그 경험이 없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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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성인들은 들어오면 국정원에서 그런 얘기 물어봐요.
음,
막, 유나 씨, 북한에서 육이오 전쟁을 어느 쪽이 먼저 침략했다고 하던가요?
음, 음,
하니까, 아니, 그거야, 미제, 뭐, 국정원에 들어와서도.
음. 어, 미제신랑이?
아니, 그거야, 미제 침략자들과 남조선 괴뢰도당들이 힘을 합쳐서 들어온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막 웃으시면, 예, 막 웃으시면서, 이거 봐, 이거 봐.
국정원에서 이런 말을 했다고? 어,
지금 남북한이 통일하는 게 문제가 아니야.
음,
이 역사의식부터 바로 잡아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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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듣다가, 왜 그런 말씀 하십니까? 하니까, 김일성이 밀고 내려왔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선생님, 아, 알겠다고, 무슨 말인지.
어, 어, 어,
그런데 북한도 북한 유리한 쪽으로 얘기를 하겠지만 남조선도 남조선 유리한 쪽으로 얘기하지 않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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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야 통일돼봐야 하는 거 아닙니까?
음, 어.
그랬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아, 이거 꼴통 하나 들어왔구나.
근데 너무 일리는 있는 대답이야, 또, 네 말이.
아니 근데 선생님 그냥 아 이거 완전 직행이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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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북한에서 온 지 얼마 안 됐고 이거 완전 꼴통 하나 들어왔구나. 선생님 아 하는 그 표정이 잊을 수가 없어요. 야, 얘 좀 걸리겠다 시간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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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자꾸 아 장군님께서 이런 방침이 내려왔단 말입니다. 구 년도에. 그럼 뭐 장군님이야 김정일이야 이러면 아직까지 장군님을 김정일이라고 나오지 않습니다.
어, 어, 맞아, 맞아.
이럴 때요 막 이게 아직 세뇌가 덜 빠져가지고 그랬는데 어 북한에 있을 때 뭐라고 가르쳤냐면 미제가 남조선 괴뢰도당들을 앞잡이로 미제 앞잡이인 어, 남조선과 힘을 합쳐서 북침을 했는데 임신하고 있는 여자의 배를 갈라 태아를 꺼내서 칼탕 치고 애기 덜도 안 된 애기를 엄마의 젖먹이를 뺏어서 이렇게 거꾸로 우물가에 빠뜨려 죽이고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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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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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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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물가에. 어, 그쵸, 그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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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북한에서. 그러면서 북한은 항상 육이오만 오면 도록을 전시해요.
그쵸, 어. 음, 음,
신천 땅의 교훈을 잊지 말자 하면서 막 할머니가 채사줄에 묶여가지고 피 졸졸졸졸 흘리면서 이렇게 탁 이런 거.
음. 아, 그쵸. 그쵸. 어, 어, 어.
그런 도록 전시회가 장난 아니거든요.
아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얼마나 자극적이야, 정말.
끔찍해. 그리고 어린애들한테 그런 걸 한다는 게 그걸 또 그림 그려야 된다고 돈 걷어서 그리거든요.
어린애들한테. 어, 어. 어,
제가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 선생님, 정말 그 육이오 전쟁 당시에 미국 놈들이 그 북한에 들어와가지고 임산부 배 갈라서 이렇게 했습니까?
음, 음, 음. 아유,
하니까 이 선생, 국정원 선생님이 너무 어이가 없으셔가지고 저 저기 중공군이나 이 북한 애들이 내려와가지고 사민들 다치게 했지 미국 사람들은 거기 올라와서 그렇게 안 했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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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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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근데 제가 우리 할머니 친구분인 할머니가 육이오 전쟁을 다 경험하셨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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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하다 말실수를 하신 거예요.
어머, 북한에서 말 실수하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하셨어요.
어, 어,
우리 할머니도 다 일제강점시기 다 걸치고 또 그 할머니도 마찬가지인데 할머니가 무슨 얘기하다 미국 놈들이 말은 미국 놈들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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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기가 딸 둘을 데리고 피, 피난길에 올랐는데 자기 그 딸 둘을 보면서 윙크를 하면서 휘파람을 불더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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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아가씨들이니까 꼬시는 거야, 미군들이.
어, 그치. <laughs>
그래서 할머니가 그랬대.
어,
야, 이 새끼들아 쳐다보지 말라! 했대.
어, 어머.
나 순간적으로 미국 놈한테 야, 이 새끼들아 삿대질하면서 서, 어, 그딴 짓 하지 말라 했다고?
어, 그치, 그치. 어, 어.
근데 이 할머니 지금 살아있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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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배운 미국 놈은 칼탕 치고 막 찔러 죽이고 미국 놈한테 소리 질렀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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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 하나만 놓고 봐도 모든 것이 거짓이라는 게 정말 밝혀졌고, 그리고 그 신천, 그 신천, 그게 북한에서는 정말 너무나도 유명한 사건이잖아요.
땅, 예, 신천의 교훈, 예. 맞아요.
거기 그, 그 숙소 같은데 정말 어린 아이들을 집어넣고 휘발유 뿌려가지고 미국 놈들이 불질러서 그 안에 있는 모든 아이들이 다 뭐 타 죽었다 이런 내용이었어요.
불 지르고, 예. 음, 네.
근데 실제 그런 일이 일어나기는 했었대요.
오,
이것도 나도 그때 당시에 정말 살아 계셨던 분의 이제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런 일이 일어났는데 정말 미군이 그 일을 했냐라는 게 중요한 거잖아.
음, 어, 예.
근데 미군은 아예 거기 오지도 않았고 개입도 안 됐었고 치안대라고 하잖아.
치안대 알죠?
북한치안대.
예.
걔네가 그렇게 악랄하게 놀았다. 왜 우리 그 너는 잡혀 못 갔겠지만 나는 북한 그 감옥에 들어갔을 때 계호라는 애들이 있어.
아, 음, 개어 있죠.
고위 지도원이 아니고 밑에 있는 애들인데 보위 지도원에 그냥 하달 명령을 받고 움직이는 애들인데 보위 지도원보다 얘네가 더 악랄이 완전 악마들이야.
예. 밑에! 음, 그쵸. 음, 조사받고, 어.
근데 그때 당시 그 치안대가 그렇게 악랄했대. 그냥 관리하고 너희가 통제만 해라 이렇게 위에서는 내려왔는데 통제가 아주 그냥 사람을 죽이고 태워 죽이고 찢어버리고 했었는데 나중에는 이 사건을 미국에서 와서 했다라고 말한 거지.
어, 그 국정원 선생님한테 그 얘기를 하니까 선생님이 저한테 다른 것 아무 말도 안 하시고 뭘 갖다 줬냐.
음, 음, 어, 어,
김정일이라는 책 하나를 갖다 줬어요. 후지모토 겐지가 쓴.
음, 어, 요리사.
저보고 그걸 읽고 독후감을 쓰래요.
어, 어, 음,
제가 그걸 읽다가 장군님이라는 말도 못했던 제가 그거 읽다가 중간에 부들부들 떨면서 이거 완전 개새끼 아니야? 이렇게 너무 막 열받아가지고 우리한테는 제기밥에 쪽잠을 뭐 자면서 뭐 인민을 위해서 뭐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현지지도의 길에 올랐다고 그랬는데 거기 보니까 후지모토 겐지가 싸주는 초밥을 그 자리에 앉아 먹으면서 파티 정치를 하고 지는 술 먹고 막 간부들하고 이 정, 파티 정치를 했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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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그치 알고 보니까 그 제기밥이 초밥이야. 너무 열받아가지고 막 그 다음에 선생님 딱 들어온 다음에 선생님 나 이제는 저 개새끼들 위해서 내가 죽는 날까지 싸우겠다고.
어, 음,
우리가 왜 거기에 태어났다는 죄만으로 굶어 죽고 이렇게 목숨을 걸고 탈북의 길에 올라야 되느냐 하니까 선생님이 저보고 야 역시 인텔인 다르구나.
어, 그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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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마지막에 내가 국정원에서 딱 나올 때 선생님이 나보고 유나 너 나랑 이렇게 저는 조사를 길게 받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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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으로 오다 보니까 이렇게 오랜 시간을 조사받고 이렇게 있었는데 좀 그런 그 소감이 어떠냐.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선생님, 선생님 정말 멋진 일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선생님은 다 아시면서도 기다려줄 줄 아시고 이해해 주시고 받아들이시고 저는 정말 남조선에 들어오면 안기부에 있는 놈들이 저를 때리고 피, 피 흘리게 하고 고문하고 막 성고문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어, 음, 어, 음, 음,
그 다음엔 저는 나가서 이러한 북한의 잘못된 역사의식을 바로잡는 일을 하고 싶어요.
음, 음,
그랬는데 제가 지금 통일교육 강사를 하고 있어요.
어, 어, 멋있다. 정말 말한 대로 이루어질지어다.
그 이게 이루어진 거예요.
어, 어,
정말 저는 그때 막 이걸 빨리 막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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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북한의 김부자가 얼마나 정말 이 역사를 왜곡하고 자기네 유리한 쪽으로 하고 애들한테 조선 역사도 안 가르쳐줬는지 막 얘기해주고 싶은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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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언니는 어땠어요? 그 조선 역사 오백 년 우리는 안 배워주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참 이게 같이 강연 가잖아요. 저희 탈북민들끼리 강연 가서 뭐 세종대왕 얘기도 나오고 아니면 뭐 한글 창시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게 되게 부끄러운 게 그냥 이제 북한에서 대학 졸업했다라는 친구는 어느 정도 알고 있겠지만 저희처럼 정말 저학년에 있던 아이들은 정말 한글을 김일성이 만들었는지 아니면 뭐 일본 놈들한테서 빼앗겼던 우리 한글을 찾아왔다 이렇게 다 알고 있으니까 한글을 처, 처음부터 누가 만들었다는 거에서부터 우리는 잘리게 되는 거야.
맞아요.
그러니까 이 나이에 가서 어디 가서 그렇게 아 한글은 김일성이 만든 거 아닙니까? 김, 김일성이 찾아온 거 아닙니까? 이러면 무식하다고 하는 거지.
뭐 개, 완전 망신, 개망신이죠.
막 개망신인 거지.
<laughs>
근데 우리가 배운 거는 그렇게 배웠으니까.
그렇게 배웠으니까.
근데 나는 다행히 그래도 어릴 때 한국에 오다 보니까 대한민국의 그 국사를 조금 배웠잖아.
음.
그렇다 보니까 이제 북한에서 금방 온 아이들이 막 그렇게 말하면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오. 음.
어디 가서 망신해.
어, 망신해.
우리가 섞고 살한 거야 하고 말해줄 수는 있지만 참 그런 부분에서 우리가 본의 아니게 바보 되고 역사 일장 무식자가 된다라는 게 조금 또 속상한 일인 거지.
어. 맞습니다.
정말 바로잡고 다시 우리가 육이오에 대해서 교육을 정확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또 영상을 보시고 시청자분들께서도 다시 한번 또 많은 또 육이오에 대한 생각을 하셨을 것 같은데 의문 되시거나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 또 우리 신은하 언니 채널도 많이 많이 놀러가 주시길 바랍니다.
음, 맞아. 음, 음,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음에 뵐게요.